안녕하세요. 일본어 첫걸음 황선아입니다. 오늘은 나형용사의 기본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형용사의 본디 형태를 살펴봐야 되겠죠. 나형용사는요, 다로 끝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원형 쓰시면은요, 뭐뭐하다라는 보통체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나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명사와 구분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가 보통체인 경우 그 형태가 비슷해서 그러한데요. 나형용사는 나니나니다 라고 끝나고 있고 명사도 마찬가지로 보통체로 표현할 때는 뭐뭐뭐뭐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분하기 어려워하세요. 하지만 얘는 해석을 하면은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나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해석했을 때 뭐뭐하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명사의 경우에는 뭐뭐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따라서 형태만 보고 나형용사인지 명사인지 구분하기 어렵다 하시는 경우에는요, 해석을 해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보도록 할게요. 안전하다는요, 안젠다. 마찬가지로 형용사겠죠. 그 다음에 친절하다, 신세츠다. 그리고 편리하다는 벤리다. 여러분들의 기초 단계에서 굉장히 자주 보실 수 있는 나형용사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명사일 때는요, 홍다, 하나다, 센세다. 해석상 책이다, 꽃이다, 선생님이다. 전부 다 뭐뭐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그렇게 구분이 어렵지는 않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본적으로 형용사의 주된 역할은 뭐죠? 명사를 수식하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나형용사는 본디 뭐뭐뭐뭐 다의 형태를 하고 있는데 나형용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 이유가 바로 활용을 할 때 나로 바뀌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어떤 식으로 명사에 접속하는가 하면은 여기를 볼까요? 좋아하다라는 형용사는요, 스키다. 그리고 사람은 히토, 명사이죠. 이 둘을 합쳐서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문장 만들 때는요, 스키나 히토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다가 나로 바뀌어서 스키나 히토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안전하다에 해당하는 안젠다, 그리고 장소에 해당하는 도코로 두 가지 합쳐지면은요, 안젠나 도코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가 나로 바뀌어서 접속을 한다는 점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나형용사의 기본 형태 살펴보았고요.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문장을 참고해서 바꾸어 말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좋아하는 외국어는 무엇입니까?
一番好きな外国語は何ですか? 가장에 해당하는 부사 一番 있고요. 좋아하다라는 형용사가 好きだ. 그리고 외국어는요, 外国語. 외국어는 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형용사가 왔을 때는 그 형태가 알맞은 형태로 바뀌어야 되는데 好きだ에서 명사에 접속함으로 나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好きな外国語. 무엇은 뭐뭐입니까? 이기 때문에 조사 와 데리고 왔고요. 뭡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何ですか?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一番好きな外国語は何ですか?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素敵だ, 素敵だ는 멋있다, 멋지다에 해당하는 형용사고요. 服는 옷입니다. 자, 그럼 문장 만들어 볼게요. 가장 멋진 옷은 무엇입니까? 읽어볼까요? 一番素敵な服は何ですか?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一番素敵な服は何ですか? 잘하셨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자, 좋아하다에 해당하는 好きだ 그리고 스포츠, 어, 스포츠가 왔죠? 그러면 만들어진 문장은요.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무엇입니까? 라고 문장 만들 수가 있겠죠? 一番好きなスポーツは何ですか? 한 번 더 읽어볼까요? 一番好きなスポーツは何ですか? 자, 이어서 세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嫌いだ, 嫌いだ는 싫어하다, 그리고 色는 색이었었죠. 자, 그러면 만들 수 있는 문장은요. 가장 싫어하는 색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될까요? 一番嫌いな色は何ですか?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一番嫌いな色は何ですか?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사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便利だ, 편리하다라는 형용사 있고요. もの는 물건이었었죠. 가장 편리한 물건은 무엇입니까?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一番便利なものは何ですか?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一番便利なものは何ですか? 잘하셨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유형 풀어볼게요. 보기 문장을 참고해서 바꾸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여기 만들어진 문장 보시면은 좋아하다라는 好きだ가 人를 꾸며주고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だ가 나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명사를 수식할 때 형태가 바뀐다는 것을 연습해 볼게요. 우선 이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매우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とても好きな人です. 같이 읽어볼까요? とても好きな人です.
자, 첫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素敵だ는 멋있다. 그리고 服는 옷이었었죠. 문장 만들어 볼까요? 매우 멋있는 옷입니다. 이때 素敵だ가 服를 꾸며주기 위해서는 な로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とても素敵とても素敵な服です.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とても素敵な服です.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安全だ, 안전하다, ところ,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이었었죠. 자, 매우 안전한 장소입니다 라고 할 때는요. とても安全なところです. 한 번 더 읽어볼까요? とても安全なところです. 잘하셨습니다. だ가 탈락하고 な가 붙는다. 이 룰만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게 쓰실 수가 있겠죠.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嫌いだ, 싫어하다, 色, 색이었죠. 만들 수 있는 문장은요. とても嫌いな色です. 매우 싫어하는 색이에요. とても嫌い、とても嫌いな色です. 자, 이어서 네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便利だ, 편리하다, もの, 물건이었죠. 매우 편리한 물건입니다. 문장 만들어 볼게요. とても便利なものです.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とても便利なものです. 네, 잘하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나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본대 형태가, 본디 형태가 何々だ로 끝나고 이 친구는 보통체로서 뭐뭐이 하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었죠. 명사랑 구분할 때는요. 형용사는 하다라고 해석이 되고 명사는 뭐뭐이다라고 해석이 되니 해석해서 구분하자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친구가 명사를 수식할 때는 어떻게 돼요? 何々だ 에서 だ가 탈락하고 な가 붙은 상태에서 명사를 꾸며준다. 그래서 다형용사가 아니라 나형용사다라고 일컫는다라고 했었습니다. 형용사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지 일본어 문장을 만들 때 굉장히 풍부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단순히 명사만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꾸며지는 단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잘 활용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 일본어 좀 더 잘하는데 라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나형용사의 활용도 어, 연습하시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선 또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시죠? 여러분들 오늘 내용 복습하시고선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볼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